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아니지, JYT?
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갖고 왔어요. 레인지로버 스포츠 2세대 모델이죠. 2세대 모델인데 구형이긴 한데, 일단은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제가 여러가지 리뷰를 좀 하다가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제가 지금 유독 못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한번 보실게요. 전면부를 보시면은 라이트가 굉장히 날렵하게 되어 있고, 레인지로버 스포츠만의 그 라이트 이런 모양, 예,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개등, 네, daylight DRL 되어 있고요. 이 범퍼 밑에 이렇게 에어로 파츠식으로, 네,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거, 그거 굉장히 보기 편하고요. 그리고 레인지로버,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뭐 그릴도 검정색, 차 자체가 외장 자체가 검정색이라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긴 한데, 이렇게 본네트에 레인지로버 이런 덕트가 되어 있는데, 이 덕트가 갈아요. 네, 갈아입니다. <laughs> 네, 가솔린 모델은 이렇게 뚫려 있다고 하는데, 예, 디젤 모델은 이렇게 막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휀다에도 이렇게 사이드 덕트가 되어 있는데, 이 덕트 또한, 예, 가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일단은 차 자체가 엄청나게 큰 모델이기도 해요. 큰 모델이긴 한데, 운전할 때 제가 잠깐 운전을 해보니까 그렇게 불편한 건 없었어요. 예, 불편한 건 없었고, 일단은 전면부가 굉장히 웅장하죠. 웅장합니다. 근데 이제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이 뒤를 보면 약간 조금, 예, 좀 미흡한 부분 좀 없지나마 있나, 네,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일단은 차가 자체가 굉장히 큰데, 일단 사이드를 한번 가보시죠. 사이드에 와 있습니다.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차가 커요. 한 뼘? 두 뼘?
세 뱀까지 나오네요. 세 뱀까지. 일단 차가 굉장히 크고 사이즈도 엄청 크고, 예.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열면은 좀 발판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발판이 안 나와요. 예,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차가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무게는 한 2톤이 좀 넘더라고요. 2톤이 넘고, 그 다음에 3.0 디젤인데 그 미션은 이제 BMW와 같은 8단 미션, ZF 8단 미션을 채용하고 있어요. 사이드에 굉장히 뭐 크게 크게 뭐 할 말은 없어요. 연예인들이 또 많이 타고 다니는 차라다 보니까 이렇게 뭐 뒷문도 이렇게 있고, 예, 일단은 뭐 사이드는 뭐 그렇게 많이 볼 건 없는데 일단은 이제 리어로 한번 가볼게요. 자, 리어에 와 있습니다. rear tail lamp가 이렇게 조그맣게 날렵하게 되어 있고 사이드까지 이렇게 가는 테일 램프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방향지시등도 LED고 테일 램프도 LED. 예, 근데 테일 램프가 그냥 좀 이렇게 일자로 좀 가거나 팰리세이드처럼 좀 이렇게 일자로 가거나 좀 이렇게 했으면 디자인이 더 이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들고, 이제 레인지로버 스포츠 밑에 이게 영어가 뭐라 써 있는데, 오토, 네, 하여튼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레인지로버 이렇게 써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트렁크를 딱 열어보면은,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굉장히 넓습니다. 확실히 차체 자체가 엄청나게 큰 차다 보니까 굉장히 트렁크도 넓고요. 이렇게 열면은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 이렇게, 예, 굉장히 좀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넓으면서 굉장히 가족형 패밀리카로 굉장히 좀 알아주는 그런 차이기도 하죠. 세심하게 꼼꼼하게 뭔가가 좀 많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내장재도 그렇고 좀 잡소리가 좀 안 나게끔 하기 위해서 좀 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네, 그러니까 그게 국산차랑 비교를 좀 해보면은 내장재가 마감 처리가 조금 미흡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좀 고가다 보니까, 예, 1억이 바로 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꼼꼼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디젤인데, 예, 디젤인데 일단은 듀얼 머플러가 <laughs> 되어 있는데, 예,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일단 실내로 한번 가봐야지 않을까요? 이 차는 뭐 실내를 한번 봐야죠. 예. 일단 실내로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고 편해요. 예, 넓고 편한데 일단은 시동을 켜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진동도 그렇고 굉장히 조용해요. 조용하고, 근데 이게 문제가 계기판의 로딩 화면이 굉장히 늦게 켜진다라는 그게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은 전부 다 full LCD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시인성이 좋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공조기도 굉장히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다. 예, 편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실내가 이게 카본은 아니고 일단은 무슨 이상한 재질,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이제 홈로 모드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 네, 그런 모드가 있고요.
기어봉은 이제 뭐 다른 레인지로버처럼 뭐 이렇게 시동을 켜면 이렇게 위 올라오고, 예, 내려오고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예, 그냥 일반 차하고 똑같이, 예, 이렇게 기어봉이 되어 있다는 거. 예. 자, 뒷좌석에 와 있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어요. 예, 진짜 공간 정말 넓습니다. <laughs> 이거 비교 차량으로 뭐가 있을까요? 뭐 BMW X5? 아니 X7? 예, 그렇게 그런 차랑 비교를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진짜 넓어요. 네, 정말 좋고요. 또 시트도 자동 작동 되고, 예. 뒷좌석 모니터도 이렇게 나오고, 또 좋은 거는 뒷좌석을 위해서 이렇게, 예. 이런 것도 있어요. 요거를 딱 껴가지고, 예. 이렇게 꽂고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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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 수 있는 거.
Rolling another, I'm stuck in my seat from the whole.
화면마다, 예. 특히 뭐 앞에도 잘 보이고, 하여간 화면도 잘 보이고, 예, 그래요. 공조기도 좋고. 예. 자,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승하기 전에 내비를 한번 켜보고, 네. 자, 뒤에 놔두고, 일단 밖에 비가 오는 바람에, 네. 아, 비가 많이 오네요. 네. 일단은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방지턱을 몇 개 넘어가 보면은요, 그렇게 나쁜 감은 없어요. 예, 이지감은 없어요. 이게 차가 승차감이 너무 안 좋다, 그거까지는 없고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넘어갑니다. 예, 잘 넘어가고, 이 차체가 이제 양쪽 좌우 횡이 좀 길다, 크다 보니까 크다는 느낌이 굉장히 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실 때 조금 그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시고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나는 차 편한데 왜 이 차를 왜 안 좋다고 하지? 물론 이제 서비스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네, 서비스 때문이겠죠. 근데 불편한 건 전혀 없어요. 네. 차가 좀 큰 거 빼고는. 네. 이 3.0 디젤이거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차도 이제 3.0 디젤인데, 미션 기어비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엔진에 대한 소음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더 좀 조용하지 않나 싶어요. BMW X5하고 X7이랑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면, 운전을 할 때 조금 불편한 감이 뭐냐면 엔진의 진동, 소음 부분이 조금 없지나마 있습니다. 예, 근데 얘는 그런 거는 거의 없어요. 예.
이렇게 골목길을 지나갈 때 이게 차 자체가 원체 크지만 또한 사이드 미러가 엄청나게 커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심히 운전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차 리뷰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날씨가 안 도와줘요. 지금 현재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이렇게 아마 아실 거예요. 이제 ISG, 그러니까 오토 스탑이죠. 정차 중에는 시동 꺼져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발 떼거나 아니면은 악셀링에 발을 올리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시동이 또 걸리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이지감을 한번 느껴볼게요. 이거 BM보다는 안 돼? 이질감이 <laughs> BM보다는 안 돼? 네, BM은 약간 그 떨림과 그 약간 이질감이 있거든요. 얘는 키로수가 지금 66,000시나 탔는데도 불구하고 이질감이 없네. 예. 레인지로버 굉장히 좋은 차예요. 운전하기 편해요. 일단 시야가 굉장히 넓어요. 지금 화면상에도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넓고 굉장히 편합니다. 예. 단지 이제 사이드 미러가 이 사각지대라든가 이게 잘 보이니까 좋긴 한데 너무 커요. 또 X5는 너무 작아. 예. 얘는 크고, 예. 전방경고. 차간거리 엄청 먼데 미리 알려주네요. 예. 그게 좀 있고, 이 큰 덩치에 3.0 디젤 엔진 부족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해봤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네요. 예, 물론 이제 차가 좀 많이 밀려서, 예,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있는 것도 굉장히, 예, 개방감도 좋고, 예, 일단은 내비게이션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쓰레기다. <laughs> 나쁘지는 않네요. 예, 좋아요. 엄청 좋아요. 저 한번 <laughs> 예, 악셀링을 이제 풀로 한번 밟아봤는데, 일단은 가속감이라든가 그런 거는 찾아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차가 워낙 무겁고, 근데 공차 중량이 이제 이게 타사 차에 비하면은 그렇게 많이 무거운 편은 아니거든요. 예. 근데 약간 스포츠성이 좀 없다. 예, 많이 없다. 아, 근데 이 정도 차체 무게에 이 정도면 정말 잘 나가는 거죠. 예. 근데 브레이크가 조금 아쉽다. 예, 브레이크가 조금 아쉽네요. 이 앞에 또 이제 레인지로버 디스커버리가 있어요. 네, 디스커버리. 예.
디스커버리가 이렇게 작아 보이냐? <laughs> 디스커버리가 엄청 작아 보이네. 예. 아, 서비스만 참 좋으면 좋을 텐데. 이 레인지로버 참 아쉬운 게 이제 서비스. 이 서비스에 대한 마인드, 그것보다도 서비스만 좋으면, 좋아지면은 이 차는 정말 만점인 차다. 어느 차나 잔고장이 다 있잖아요. 잔고장이 없는 차는 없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내 차가 올 100% 정말 아무 이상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정말 운이 좋으신 거예요. 뽑기가 좋은 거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잔고장이 너무 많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던데 잔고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 주위에도 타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 그렇게 나쁜 건 없습니다. 예. 다만 이제 레인지로버가 서비스가, 예, 재규어 레인지로버가 서비스만 좋아지면 좋겠다. <laughs> 자, 이렇게 시승을 마쳤습니다. 시승을 하면서 뭐 그렇게 뭐 출력이 부족하다 그런 건 없는데 조금 아쉬운 게 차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출렁출렁 출렁이는 거, 내 뱃살처럼. <laughs> 이렇게 비싼 값을 하면 서비스가 좀 좋으면 그나마 좀 나아지지 않을까. 예, 서비스가 너무, 예, 말이 많아요. 진짜 레인지로버는 정말 말이 많은 차예요. 하지만 서비스만 정말 개선을 한다면 정말 차는 좋은 차거든요. 좋은 차예요. 차는 뭐 잔고장이 많지 않냐, 뭐 하냐 않냐. 솔직히 말해서 잔고장이 없는 차가 어디 있겠어요. 잔고장이 있는데 잔고장을 어느 정도 잘 처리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잔고장 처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레인지로버가 좀 서비스 측면에서 많이 욕을 먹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일단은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laughs> 들어가세요.